오늘은 고대 중국의 전국시대 말기의 유교 사상가이자 학자인 순자의 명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벗으로 대할 사람과 적으로 대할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선한 것을 보았을 때는 마음을 가다듬어 반드시 자신에게 있는지 살펴보고, 불신을 보았을 때는 얼굴빛을 고쳐서 반드시 스스로 반성해야 한다. 내 몸에 선이 있으면 견고하게 붙잡아 스스로 좋아하고, 내 몸에 불신이 있으면 재앙인 것처럼 여겨 스스로 미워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여 잡아주는 사람은 내 스승이고, 나의 옳은 것을 가지고 찾아주는 사람은 나의 벗이요, 아첨하는 사람은 나의 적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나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는 스승을 극진하게 존경하고 벗을 친하게 대하며 나에게 적이 되는 사람을 지극히 미워한다. 사람의 본성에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환경에 의해서 점점 더 악해지게 된다. 그러므로 사람은 교육을 받아야 악한 본성에서 벗어날 수 있다. 무릇 올바른 길로 다가오는 자와는 벗하고 잘못된 길로 다가오는 자는 피하도록 하라. 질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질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경솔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복이 내린다고 했다. 질 나쁜 질문을 하는 자에게는 알려주지 말고, 저질스럽게 알려주는 자에게는 질문하지 말며, 설명이 저질스러운 자에게는 듣지 말고, 다투려는 기색이 있는 자와는 더불어 변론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 도의 말미암은 연후에야 상대를 하고 그 도가 아니면 피하는 것이다. 예를 공손히 한 뒤에야 더불어 도의 방법을 말하고, 언사가 순한 뒤에야 더불어 도의 이치를 말하며, 얼굴빛에 따르는 기색이 있는 뒤에야 더불어 도의 이뤄짐을 말할 수 있다. 묻지도 않았는데 마구 이야기하는 것을 시끄럽다고 하고, 하나를 물었는데 둘을 이야기하면 잘난 체 한다고 한다. 그러므로 무릇 군자는 상황에 알맞게 행동한다. 군자는 생활하는 장소를 가리고 반드시 어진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데, 그것은 스스로 나약해지고 비뚤어지는 것을 경계하며 부단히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자 애쓰는 까닭이다. 무릇 사람이 선하게 되고자 하는 것은 그 성이 악하기 때문이다. 대저 천박하면 중후하기를 원하고, 추하면 아름답기를 원하며, 협소하면 광대하기를 원하고, 가난하면 부유하기를 원하며, 미천하면 고귀하기를 원하니, 진실로 그 안에 없는 것은 반드시 밖에서 구하려 들기 마련이다. 자기가 다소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고 해서 옛 친구를 저버리는 사람은 몹쓸 사람이다.
일찍이 발 뒤꿈치를 들고 멀리 내다보았으나 높은 곳에 올라가 멀리 내려다보는 것만 못하였고 높은 곳에서 손을 흔들면 팔이 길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능히 멀리서도 나를 더 잘 볼 수 있었으며 수영을 못해도 배를 이용하니 능히 강을 건널 수 있었다. 발전할 사람과 멸망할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선을 좋아하여 싫증을 내지 않고 가난을 받아들여 경계하니 설사 발전하지 않고자 한들 발전이 안 되겠는가. 소인은 이와 반대다. 지극히 어리석으면서도 다른 사람이 비판하면 싫어하고 지극히 아는 척하면서도 다른 사람이 자기를 현명하게 생각하기를 바란다. 또 마음은 호랑이나 이리 같고 행실은 날짐승, 들짐승과 같으면서도 남이 자기를 적대시하는 것을 원망하며 아첨하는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가난한 사람을 멀리한다. 학문을 닦은 다른 사람을 비웃고 지극히 충성스러운 사람을 적대시하니 설사 멸망하지 않고자 한들 멸망하지 않겠는가. 죽음을 가볍게 여기고 난폭하게 행동하는 것은 소인의 용기다. 죽음을 무겁게 여기고 의로움을 지닌 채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는 것은 군자의 용기다. 자기 내면을 반성하는 사람은 외물을 가볍게 여기기 때문이다. 군자는 사물을 부리고 소인은 사물에게 부림을 당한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에는 무리지어 살지 않을 수 없고 무리를 지어 사는 데는 분별이 없으면 다투게 되고 다투면 어지러워지고 어지러워지면 곤궁하게 된다. 그러므로 분별이 없는 것은 사람들에게 큰 해로움이고 분별이 있는 것은 천하의 근본이자 이로움이다. 그리하여 사람의 군주되는 자는 분별을 관장하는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 스스로 아는 자는 남을 탓하지 않는다. 쑥갓은 삼대밭 속에서 자라면 부축하지 않아도 곱게 자라며 흰 모래가 진흙 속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검게 변한다. 모든 사물은 가까이 있는 것에 물드는 법이다. 눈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보지 않으려 하고 귀로는 옳지 않은 것을 듣지 않으려 하고 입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말하지 않으려고 하고 마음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품지 않으려고 힘써야 한다. 천리마가 하루에 천리를 달리지만 둔한 말이라도 열흘을 쉬지 않고 달린다면 마침내 천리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나 끝없는 무극의 세계까지 달린다면 뼈가 부러지고 힘줄이 끊어져 죽을 때까지 노력해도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멈출 곳, 즉 목적지가 있어야 한다. 천리가 비록 멀지라도 혹은 느리기도 하고 혹은 빠르기도 하며 혹은 앞서기도 하고 혹은 뒤에 처지기도 하는 차이가 있을 뿐 어찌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겠는가. 걸음의 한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무궁한 무극의 세계로 달려가려고만 하지만 생각해보면 역시 목적지가 있을 것이다.
기이한 행동은 어렵지 않은 것이 아니지만 군자가 행하지 않는 것은 목적이 있기 때문이다. 명마는 하루에 천리를 갈 수가 있지만 우둔한 말도 열흘 동안 부지런하게 걸으면 능히 천리를 갈 수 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이지 않고는 천리에 이룰 수 없고 작은 개울이 모이지 않으면 강을 이루지 못하듯 모든 성취는 작은 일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무릇 성공과 실패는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것에 달렸으니 칼로 자르다가 멈추면 썩은 나무조차 자를 수 없고 멈추지 않으면 쇠나 돌까지도 자를 수 있다. 길이 가깝다고 해도 가지 않으면 도달하지 못하며 일이 작다고 해도 행하지 않으면 성취되지 않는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 하늘이 통달시킬 것이다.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고 나약하고 어린 사람들을 보호하며 가난한 사람을 잘 살게 만들고 남몰래 선을 행하는 사람은 비록 한때 잘못이 있더라도 하늘이 버리지 않을 것이다. 소문은 현명한 자에 이르러 멈추게 된다. 반걸음도 쌓이지 않고는 천리를 갈 수 없고 작은 개울이 모이지 않으면 강을 이루지 못하듯이 모든 성취는 작은 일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아무리 작아도 소리란 들리게 마련이고 아무리 숨겨도 행동은 보이게 마련이다. 산에 옥이 있으면 풀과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연못에 진주가 있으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 선을 행하고 악을 멀리한다면 어찌 명성이 절로 드러나지 않겠는가. 관상 좋은 것은 마음가짐 좋은 것만 못하고 마음가짐 좋은 것은 몸가짐 좋은 것만 못하다. 태어나면서는 모두 같은 소리를 내지만 자라날수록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것은 서로 가르침이 다르기 때문이다. 운명이란 닭장 속에 떨어진 매의 알과 같은 것이다. 스스로 닭처럼 평범하고 무료한 삶을 선택할 수도 있고 매처럼 힘찬 날개짓을 하면서 인생을 살아갈 수도 있다. 쓸데없는 말과 급하지 않은 일에는 결코 마음을 쓰지 마라. 가르침을 듣지 못한 것은 듣는 것보다 못하고 듣는 것은 보는 것보다 못하다. 보는 것은 아는 것보다 못하고 아는 것은 행동하는 것보다 못하다. 결국 배움의 궁극적 목적은 이것을 실천해야 함에 있다. 나무가 곧다고 해도 굽히면 능히 수레바퀴를 만들 수 있다. 배움은 몸소 실천하는 단계에 이를 때 비로소 최고의 경지에 오른다. 최고의 결과를 얻으려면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마라. 과녁을 놓아두면 화살이 날아들고 나무가 무성해지면 도끼 소리가 들리며 그늘이 생기면 새들이 찾아와 쉬게 마련이다.
근면한 농부는 홍수라거나 가뭄이라고 해서 밭 가는 일을 쉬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군자도 환경의 변화가 있어도 자기의 본분을 잃지 않는다. 올바른 덕이 있어야 능히 마음이 안정될 수 있고 마음이 안정된 후라야 비로소 절도 있게 행동할 수 있다. 마음이 안정되고 절도 있는 사람을 일컬어 군자라고 한다. 고기가 썩으면 벌레가 생겨나고 생선이 마르면 좀벌레가 있는 것처럼 태만하여 자신을 잃는다면 재앙이 곧 닥칠 것이다. 활을 100번 쏘아서 한 번이라도 실패하는 일이 있으면 명궁이라고 할 수가 없다. 과거에 아무리 바른 행동이 있었다고 해도 지조를 잃게 되면 지금까지의 노력은 물거품이 되고 말 것이다. 어리석은 자는 무엇이든 자기의 뜻대로 일을 처리해버리기 때문에 현자에게 의논하려고 하지 않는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말의 근본이다. 영원한 것은 없다. 모든 것은 변화한다. 그것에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고부에서 만든 날카롭고 좋은 창으로 소똥을 찌르는 어리석은 짓은 하는 것이 아니다. 귀중한 것을 천한 데에 쓰지 않는다. 과거에 집착하지 마라. 그것은 오직 미래를 방해할 뿐이다. 다스리는 사람이 있지 다스리는 법이 있는 것은 아니다. 악함과 더러움을 몸에 지니면 필히 재앙이 뒤따르는데 그것은 마치 불은 건조한 것을 찾아다니고 물은 습한 곳으로 흘러드는 것과 같다. 성공을 위해서는 실패를 허용해야 한다. 실패는 성공의 가장 큰 선물이다. 의를 먼저 행하고 그 다음에 이익을 좇는 자는 성공한다. 성공의 가장 큰 비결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스스로 아는 자는 남을 탓하지 않는다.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하면 성공이 따르지 않는 것은 없다. 성공의 비결은 기회를 찾아내는 능력과 그것을 잡아내는 용기이다. 내가 무엇을 하든 진심으로 하라. 그것이 무엇이든 소심하게 하지 마라. 두레박 줄이 짧으면 샘에서 물을 길어 올릴 수 없고 지혜가 모자라면 성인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가 없다. 말이 많으면 반드시 화를 불러오게 마련이다. 풀과 나무들은 무리를 이루어 자라나고 새와 짐승은 서로 떼를 지어 살아가는데 세상 만물은 자기 무리를 따르기 때문이다. 복이란 어떤 행운이 굴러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재앙 없는 생활이 이어지는 상태를 일컫는 말이다. 바탕이 성실한 사람은 항상 편안하고 이익을 보지만 방탕하고 사나운 자는 언제나 위태롭고 해를 입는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주변 사람들의 필요를 충족시켜야 한다. 옳은 행동을 하고 남 앞에서 모범을 보이는 것이 진정한 배움이다. 당장 이긴다는 것에만 몰두하게 되면 최후에는 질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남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은 비단보다도 곱고 따뜻하지만 남에게 상처를 주는 말은 창칼보다 차갑다.
독서를 하는 사람은 비록 걱정은 있되 마음은 상하지 않는다. 만일 예의가 바르다면 비록 명석하지는 못할지라도 능히 바른 선비가 될 수 있지만 예의가 바르지 않으면 보잘것없는 선비가 될 뿐이다. 하늘은 인간을 지배할 수 없으며 인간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뿐이다. 나무는 먹줄을 받아서 곧아지고 쇠는 숫돌에 갈면 날카롭게 된다. 마찬가지로 인간도 교육과 자기 수양으로 바르고 훌륭하게 된다. 눈은 두 개가 있지만 서로 힘을 합쳐 하나의 사물을 보기에 밝게 볼 수가 있는 것이다. 마음도 하나에만 전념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강한 사람은 자신의 불행에서 힘을 얻고 약한 사람은 그것에 의해 괴로움을 받는다. 군자는 태어나면서부터 특출났던 것이 아니라 사물을 지혜롭게 활용함으로써 위대한 인물이 된 것이다. 푸른 물감은 쪽풀에서 취한 것이 돼 쪽풀보다 더욱 푸르고 얼음은 물이 변한 것이 돼 물보다 더욱 차갑다. 나무의 고듬이 먹줄에 들어맞더라도 휘어서 수레바퀴를 만들면 그 굽음이 그림쇠에 들어맞으며 비록 말라붙고 쬐이더라도 되돌아가지 않는 것은 휘어놓은 바의 그러함 때문이다. 무릇 군자는 자신이 처하게 될 장소를 신중히 살펴야 한다. 높은 산에 올라가 보지 않으면 하늘이 얼마나 높은지 알 수 없고 성인들이 남기신 말을 들어보지 않으면 학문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알지 못한다. 학문은 더딘 것이고 목표를 이룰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하지만 저 멀리서 목표도 날 기다린다. 옛 성인을 본받으려고 힘쓰고 학문에 방해가 되는 것은 멀리하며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도록 힘써야 한다. 배우는 자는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된다. 자만심은 인간을 의기양양하게 만들어 그 자리에 정체되거나 퇴보하게 만든다. 학문은 어디에서 시작하고 어디에서 끝나는가? 학문이란 죽음에 이른 뒤에나 그칠 수 있는 것이다 하여 학문의 방법에는 끝남이 있을지라도 그 지향은 잠시라도 버려둘 수 없다. 소인의 학문은 귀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간다. 학문을 널리 배우고 부단히 자신을 성찰하면 지혜가 밝아지고 행동에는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선인들의 지혜를 공부함으로써 여러분의 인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